천구백육십 년대 경제학자들은 글로벌 경제의 미래에 대해 내기를 하곤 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당시 최빈국에 속한 한국과 가나, 필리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훗날 어느 나라가 부유해지고 어느 나라는 빈곤의 수렁에서 벗어나지 못할지 예측하는 내기였습니다. 경제학자 대부분은 가나와 필리핀의 경제 부흥을 점쳤습니다. 반면 한국은 더 가난해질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따뜻하고 자원이 많은 가나, 필리핀과 달리 한국은 상대적으로 추운 데다 자원이 충분치 않아서였죠. 그러나 결과는 정반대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 경제 성장을 거듭했지만 가나와 필리핀은 여전히 가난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총균쇠로 유명한 문화인류학자 제레드 다이아몬드 교수는 제레드 다이아몬드의 나와 세계에서 왜 어떤 국가는 부유하고 어떤 국가는 가난한가란 질문을 던지며 지리적 요인과 제도적 요인으로 나눠 국부의 불균형을 집중적으로 다룹니다. 저자는 한국의 가난을 벗어난 이유에 대해 세계적으로 문명이 발달한 중국에 인접해 있으며 독립문자를 개발하고 다양한 제도를 자체적으로 발전시킨 영향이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가나와 필리핀에 대해선 독자적인 문자를 개발해내지 못했고 강력한 중앙정부도 없어 부를 창출할 수 있는 제도를 내놓지 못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좋은 제도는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는 좋은 제도도 나름의 역사가 있다며 그 역사는 농업이 발달하고 중앙정부나 시장 같은 복잡한 제도들이 있어야만 생겨난다고 설명했습니다. 생산성을 결정하는 요인에는 기술 지식이 있습니다. 즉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하는 최선의 방법에 대한 이해입니다. 백 년 전 당시의 농업기술로는 미국 전체 인구가 먹을 식량을 생산하기 위해 많은 노동력이 필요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미국인들이 농업에 종사했죠. 오늘날에는 영농기술이 발달해 소수의 농업인구만으로도 충분한 식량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진보로 인해 과거에 농업이 투입되던 인력을 다른 재화나 서비스 생산에 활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술 지식에는 다양한 형태가 있죠. 어떤 기술은 처음에는 한 사람이 사용하다가 누구나 알게 되어서 공동의 지식이 된 것도 있습니다. 예컨대 헨리 포드가 조립에 의한 공정을 개발한 후 많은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 그러나 기술에는 발견자만 아는 기술, 즉 소유권이 한정된 기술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카콜라를 제조하는 비법은 코카콜라 회사만 알죠. 또 어떤 기술은 소유권이 일시적으로 인정되기도 합니다. 어떤 제약회사가 신약을 개발하면 특허를 내 얼마 동안 다른 업체들이 같은 약을 만드는 것을 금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지식은 모두 경제의 재화와 서비스 생산 능력을 결정하는 중요한 변수가 되죠. 여기서 기술 지식과 인적자본 차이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술 지식은 한 사회가 세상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는 능력을 가리킵니다. 반면 인적자본은 이러한 이해, 능력을 노동인구에게 전파하는 데 소요되는 자원을 말합니다. 비유적으로 표현하면 기술 지식은 어떤 사회가 가지고 있는 교과서의 질이고 인적자본은 사회의 구성원들이 그 교과서를 읽는 데 투자하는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로자들의 생산성은 이 두 가지 모두에 의해 좌우되죠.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